화장실 여기 또 써대고 여기. 월화수목은 왜 안 먹어?
바나나 빈속에 먹으면
장난 아니야 진짜.
마그네슘 수치가 올라가.
다 빈속이지 다.
바나나 껍질 어디 버려요?
껍질을 각자 들고 가. 그냥 기념. 내가 장한량을 하면서 내가 곡이 더 잘 써질 것 같아. 지금 영감이 좀 떠오르는데 곡을 써볼까?
차에서 이렇게 노래가 나올 수도 있어요.
아, 네, 막 흥얼거리면서 그걸 지금 하, 하라, 니 지금 내보고 하라는 거야.
네, 네. 딱 고잉 고잉 나올 수도 있어요. 오.
자, 밥이 되면 한번 요렇게 좀 저어주면 돼. 서로 섞일 수 있도록. 딱 진짜 한 숟가락 뜨거운 거부터. 아, 이거 분량 욕심 내는 거 봐라 이거.
잘 됐어. 잘 됐네. 밥만 먹어도 맛있어.
야, 이렇게 즉흥으로 한다고.
한량이 사실 춤 노래가 빠질 수 없죠.
아, 니 뭐 준비했나 멘트. 거기서 거기서 너랑 나랑 너랑 나랑 듣고 있냐?
네.
니랑 나랑 <laughs> 헤어플레이. 예! <laughs> 아, 웃기지 말라고. 내보다 웃기지 마라. 아, 나 야, 장한량 좀, 아, 좀 이상한 것 같아. 장한심으로 바꿔야 돼. <laughs>